Do you want to know? <laughs> well, I've been thinking about you, and I think I have to listen. Cause <laughs> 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on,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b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There is so much love to. 음 그렇게 그래. 하실라고. 음. <laughs> 그렇지. 맛있겠다 이거. 어느 정도니까 요 어디가 이쁘겠어 어머니. 어무지, 어무지. 뭐 심대, 가운데가 어머니. 뭐 흰색 가운데다 네이 이쁘가지. 아 그래요? 네. 그에 야레이지가 빨간색이 나타날 거예요. 음 그래요. 생각해 보니까 대파 안 씻었다. 그냥 먹어. 맞아. 끓이면 끓이면. 끓이면 끓이면 뭐 몰라 아무도 몰라. 끓이면 다 소독이 되는 건데. 아 그럼 끓이면 소독되는 걸. 예요 수지 맞네. 맛있어. 예쁘게 담아 놓으세요. 그럼 저는 물 시원한. 음, 내물 음, 시원한. 오늘 음, 간다요. 끓으면 이따 됐죠? 응끓으면맛있겠죠 네? 음, 맛있어, 언네음 하나 먹어봐. 먹어, 음, 뭐. 맛있어. 그정네음 음. 맛있어. 맛있지? 맛있어. 누 싫다 소리 안하겠어 이거 맛없다고 하면은 직접 자기가 해 먹으라 그래. <놀람> 맞아. 꽃 같은 애. 어 완전 먹음직스럽다. 그죠? <laughs> 어이이 이 영화 감독이야 나는. 맞아 맞아. 이 불타오르는 열정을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설거지 통조차도 찍어 이제. 여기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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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이 알아도 못 들었다. 나누라고 이미 하고 <웃음> <웃음> 아, 맞아요. 잘한다, 그러시겠네. 잘한다, 잘해. 어? 니네들 내용 듣고 있냐? 막 이러겠지. 근데 사실 그랬으니까, 뭐. 아, 사실이지. 동영상으로 저장을 하겠어. 음... 오마. 기가지니 한번 불러볼까? 네 <laughs> 진짜. 아니 어 텔레비전이 왜 이렇게 말귀를 알아들어서 속을 세겨? <laughs>